빌라스케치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위치한 고급 신축빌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내 실면적부터 굉장히 넓은데요. 실평수 서른다섯 평으로 빌라로서는 거의 가장 넓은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고요. 자재들도 고급 자재로 사용했고요. 인테리어나 구조도 아주 모던하게 나온 집입니다. 특히나 공용욕실 같은 경우가 아주 넓고 구성이 좋은데요. 공용욕실 안에 사우나기가 있어서 찜질방 가지 않으시고 집에서 사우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도 넓지만 대지 지분도 아주 넓게 나왔는데요. 그래서 주차 같은 경우에는 세대당 두 대 이상씩, 경우에 따라서는 세 대, 가능한 세대도 있을 정도입니다. 여기는 퇴촌에서도 시내권인 광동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그래서 생활 인프라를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경기 광주 퇴촌에서 가장 고급 신축빌라라고 보실 수 있고요. 퇴촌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 다 포함해도 전혀 떨어짐이 없는 괜찮은 빌라입니다. 퇴촌은 경기 광주에서 전원 느낌이 가장 물씬나는 지역인데요. 그래서 은퇴하신 분들이나 혹은 세컨하우스 필요하신 분들이 사시기도 하지만 또 여기가 수도권 이동이 가깝습니다. 하남시 그리고 강동구로 이동이 괜찮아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이 사시는 동네예요. 이 집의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방문하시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집과 함께 다른 집까지 여러 곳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보실 집 과연 어떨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외관 영상입니다. 사 층 건물인데요. 현재는 다 분양이 됐고요. 이 층 세대 한 세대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실내가 넓고 고급스럽게 나오기도 했지만 대지 지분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주차장 부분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현재 주차선은 여덟 개만 그려놨는데요. 지금 선 안 그린 부분도 굉장히 여러 군데 있습니다. 이 뒤쪽에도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도 주차선이 있네요. 그리고 이 뒤쪽에도 다 이 빌라의 지분 땅입니다. 선을 다시 그리지 않아도 두 대씩은 될 것 같고 두 대보다도 더 많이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세대 현관 전실입니다. 전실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하고 벽 모두 같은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신발장 같은 경우는 우측으로 있는데요. 가운데 분리가 되어 있고 진한 그레이 톤으로 세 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하단 띄움 그리고 풋등도 들어옵니다. 일괄소등 버튼은 바로 좌측 벽으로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입니다. 화이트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요. 실내 구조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 복도형으로 되어 있고요. 먼저 입구 쪽에 중간방 두 개, 그리고 공용욕실, 팬트리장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거실, 주방, 뒤쪽 안방 있는 구조입니다. 이 복도 입구부터 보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들어오셔서 바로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방 사이즈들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먼저 이 첫 번째 방 벽지는 화이트 톤 실크 벽지 되어 있고요. 조명 보시면 메인 주광등 달려 있고 창 쪽으로 두 개의 매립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휘센 제품이고요. 정면으로 창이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방들은 다 강마루예요. 뒤쪽 보시면 이 창 쪽으로, 그리고 거실창, 안방창 쪽으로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 모든 방과 거실에는 온도 조절을 다 따로 하실 수 있어요. 반대편이 공용욕실입니다. 여기는 공용욕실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 정면 쪽에 수납장이 키 큰 장으로 되어 있어요. 가운데 분리되어 있고 조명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세대 가장 특징적인 곳인데요. 사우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지금 편백나무 향이 굉장히 진한데요. 이 안쪽으로 두 명 정도 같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 화장실에 이렇게 사우나가 있는 거는 정말 드문 일이겠죠. 타일 같은 경우에 바닥 벽 같은 타일 사용했는데요. 줄눈도 다 처리해놨고, 이 좌측 보시면 이렇게 스탠드형으로 크게 세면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는 수납장들 쭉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거울이 있는데요. 거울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되어 있죠. 또 이 천정 보시면 천정에 여러 개 등이 달려 있어요. 거울 쪽, 그리고 이쪽으로도 매립등이 주광색으로 굉장히 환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일체형 비데입니다. 안쪽에 샤워 공간입니다. 여기는 완전히 문까지 달려있는 샤워 부스로 되어 있어서 욕실 관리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화장실이 정말 가장 좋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나왔고요. 좀 더 들어가면 이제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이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보신 방과 거의 비슷한 구성입니다. 화이트 실크 벽지, 그리고 메인등, 매립등, 휘센 에어컨 달려 있고요. 바닥 강마루 똑같습니다. 여기가 포베이 구조라서 모든 방 그리고 거실 전망은 똑같습니다. 똑같이 온도 조절기 달려 있고요. 이 맞은편이 이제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 공간도 꽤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다가 이 디귿자 형태로 수납장을 다 짜놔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가운데 쪽에는 골프백이나 뭐 낚시 가방, 그리고 청소기 정도 놓으시고 잔짐들은 이 수납장 쪽으로 쭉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앞으로 가서 복도가 끝나면 이제 거실이 나옵니다.
여기 실평수가 꽤 넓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거실도 상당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바닥을 보시면 여기 포세린 타일인데요. 방들은 강마루, 그리고 나머지 공용공간들, 입구부터 이렇게 복도까지, 그리고 주방, 이런 공용 공간들은 다 포세린 타일입니다. 줄눈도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천정을 보시면 우물형 천장인데요. 우물형 천장이 주방까지 쭉 길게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가운데는 메인등 들어가고요. 이 우물형 천장 따라서 간접등, 그리고 양쪽 벽으로 매립등도 다 달려 있습니다. 복도 쪽 이 반대편으로 소파를 두고 사용하시면 되고, 맞은편이죠. 이 맞은편이 아트월입니다. 아트월도 꽤 길게 되어 있고요. 폴리싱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월 패드, 그리고 각종 스위치들 있고요. 이 정면이 메인 창입니다. 케이씨씨 이중창호 사용했고요. 이 앞쪽을 보시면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 앞이 아주 커다란 전원주택인데요. 전원주택 정원입니다. 그래서 거의 사람들도 다니지 않고요. 항상 이렇게 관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전망을 보여줍니다. 거실 에어컨은 창 위쪽으로 달려 있습니다. 실평수가 한 서른다섯 평 정도 나오는 빌라로서는 거의 가장 큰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어요. 맞은편에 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도 상당히 넓게 나왔습니다. 여기 가벽 쳐놓은 거는 이 냉장고 자리 이렇게 확보해 놓은 거고요. 조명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방부터 쭉 우물형 천정으로 연결이 돼서 간접등, 매립등, 그리고 저 벽 쪽으로는 라인 조명도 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식탁 자리고요. 식탁등 보입니다. 현재 디피는 이렇게 사 인용을 해놨습니다. 이 T자 형태로 보려면 이렇게 사 인용이 맞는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육 인용을 두시려면 여기를 십일자 형태, 가로 형태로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방에도 온도 조절 따로 할 수 있고, 싱크대는 십일자 구조예요. 맞은편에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앞쪽에 아일랜드가 이렇게 십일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다 수납 가능하고, 이게 밥솥 자리예요. 제일 안쪽에 이 구 인덕션 일 구 하이라이트, 위쪽에 파세코 후드 있고요. 이 아래쪽에 엘지 디오스 제품 광파 오븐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같은 경우는 좀 와이드하고 넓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주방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요. 주방도 상당히 여유롭다고 보실 수 있고요. 저 끝에 키 큰 장 또 있네요. 수납은 충분하실 것 같아요. 거실폭 그리고 주방 폭이 완전히 똑같습니다. 제 옆에 다용도실을 보도록 할게요.
다용도실도 길이가 꽤 긴 편이에요. 안쪽에 린나이 가스보일러 있고요. 지금 냉장고 있는 자리가 세탁기 자리입니다. 그리고 건조기는 위로 올리셔도 좋고 아니면 옆으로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측에 방범창이 크게 나 있고 환기창은 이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는 전동 건조대가 달려 있어요. 리모컨으로 조정할 수 있고 아래로 내려오고 송풍 기능도 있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지나오면 이제 거실 뒤쪽으로 안방이 나옵니다. 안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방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조명은 가운데 메인등, 그리고 매립등이 아주 많이 달려 있습니다. 저 창 쪽으로는 다운라이트 형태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똑같이 강마루 사용했습니다. 다만 실크 벽지 같은 경우에 다른 곳들은 화이트로 사용했는데요. 안방은 약간 그레이 톤이 들어간 걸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확장 공간이 있죠? 이 창도 커다란 발코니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 다운라이트가 달려 있어서 지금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여기다가 티테이블 놓고 사용하시면 아주 멋들어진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밖에 굉장히 전망이 좋아서요. 창문을 열어놓고 드신다면 꼭 야외 테라스에서 커피 드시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에 문은요, 네, 실외기실이 되어 있습니다. 실외기 말고도 공간이 좀 있으니까 약간의 잔짐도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창 보시면 이 옆으로도 또 픽스창이 두 개가 나 있네요. 맞은편으로 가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 기역자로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설치된 거 말고도 추가로 시스템장 돌릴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습니다. 이걸로 충분하시다 하면 수납장을 조금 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프장 정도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화장대가 있어요. 화장대 공간도 꽤 큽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두시면 되고요. 수납도 다 되고 하단 쪽 그리고 거울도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이제 안방 욕실이에요. 공용 욕실이 굉장히 잘 돼 있었잖아요. 안방 욕실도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 입구에 일체형 비데 되어 있고요. 세면대 위쪽에 화이트 수납장, 그리고 거울도 다 따로 달려 있고 우측에 샤워 파티션 그리고 레인 샤워기 있습니다. 여기도 환기창이 있어요. 아래쪽에는 환기창, 위쪽에는 채광창, 환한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경기 광주 퇴촌에 있는 고급 신축빌라 다 살펴보셨는데요. 네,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보신 신축빌라 영상에 있는 단 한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 서둘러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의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